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수양귀마 대 후수 귀마 기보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첫 수로 상대 귀마 방향 차기를 확보하면서 병과 차를 묶고 진행을 합니다. 다음 수로 상대가 진마를 올리자 상대 귀마 방향마가 진출을 했고요. 다음 수로 상대가 기위쌍을 진출하자 중앙조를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기위쌍 먼저 올리게 되면은 대가 진행되잖아요. 그러면 이 기위쌍을 활용한 수를 내기가 어려워지게 되고 좀 점수 차이를 극복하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때리지 못하도록 이제 내가 올리면은 나는 때리지만 이제 상대는 못 때리게끔 올렸고요. 상대가 차기를 확보하자 기위쌍을 이제 뽑아줍니다. 중앙줄이 올라갔기 때문에 나설 수 있었고요. 상대가 귀마를 올리면서 템포를 좀 여유롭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도 양말을 차면서 급하지 않게 구축을 해가고 상대가 면포를 안착하자 저도 따라서 한번 면포를 안착을 합니다. 왼쪽 포가 넘어오지 않은 이유는 이제 기위쌍과 포로 양득을 노리겠다. 상대가 초반에 빠르게 졸병대를 붙이고 있죠. 한번 변으로 붙여주면서 차가 진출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상과 포로 양득을 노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졸병대가 진행이 되고 중앙상이 나오면서 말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물론 이제 상이 아래로 빠지면서 말을 커버할 수는 있는데 지금 기위쌍과 포로 양득을 노리는 그림이 너무 좋죠. 그래서 우진차를 한번 올려주었습니다. 상대가 특이하게 포가 좀 넘어왔습니다. 좀 이해를 좀 하지는 못했고요. 일단은 차가 좌삼줄에 들어서면서 말을 겨냥하겠다. 그래서 상대 차도 3줄에 들어서면서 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역시나 단장기인데도 양득을 관리하는 게 좀 까다롭게 느껴진 모양입니다. 이제 기분 좋게 양득을 하러 갑니다. 취하고 취해줍니다. 지금까지 보면은 이제 양득을 하면서 이제 상대 좌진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제 마가 언제든지 뜨면서 변수를 낼 수 있죠. 상대가 여기서 특이하게 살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로 한번 눌러 주었어요. 포로 상을 치겠다. 근데 상대가 이제 뒤늦게 이제 차대를 신청을 했는데 여기서 차대를 받아주는 것은 상대의 의도대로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기분 좋게 상을 취하고 장군, 여기서 포가 뒤로 가게 되면은 면포마저 죽기 때문에 상대가 궁을 뺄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포를 한번 취해줍니다. 근데 상대가 상을 타하면서 지금 마로 차를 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한 칸 들어서고 상대가 살을 타하자 안으로 들어가 주었습니다. 여기서는 근데 제가 한 수를 좀 낭비한 것 같긴 해요. 이제 바로 그냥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 수를 좀 낭비를 했고, 여기서 상대가 차가 올라서지 않더라고요. 깔끔하게 차대가 진행될 줄 알았는데 여기서는 차를 잃으면 상대 입장에서 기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못 이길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올라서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기분 좋게 포까지 취하고 차장군을 부르자 사로 커버, 상대 막아뜨면서 지금 차를 겨냥하고 있죠. 한 칸 빼줍니다. 여기서 상대 차가 빠진 다음에 이제 양쪽으로 궁성에 진입하면 조금 까다로운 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차가 들어섰다면 일단 병을 한번 취할 수는 있죠. 장군 한 다음에 내린 다음에 외통이니까. 다만 여기 역습수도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상대 차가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차가 진입하면서 이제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 커버를 해준 모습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기위쌍을 타해줍니다. 상대가 병을 밀고 포를 안착합니다. 이제 양포분할만 무난하게 하면은 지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상대가 밀자 한 칸 더 한번 내려갔는데 계속해서 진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빠져줍니다. 이제 귀자리 붙을 수도 있겠죠? 네, 상대차가 빠져서 일단은 궁성을 불러드립니다. 이제 포를 이제 상대 궁성 방향으로 하겠다. 상대 막아뜨면서 차를 노리니까 지금은 한 번 더 내려가 주었고요. 여기서 이제 마로 포를 취하겠다 이러니까 먼저 포를 한번 내주고 깔끔하게 상마대가 진행되면서 병을 노려주고 있습니다. 상대가 여기서 궁이 빠지자 이제 상으로 병을 타했고요. 그리고 상대 차가 들어오자 다시 한번 상을 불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기물만 같이 교환을 해도 상대가 이길 기물이 없죠. 상대 차가 다시 빠지자 일단 살을 넣었고요. 그리고 상대가 밀자 여기선 한 칸 더 빠져줍니다. 이제 차장군을 바라보겠다. 상대 차가 빠지자 면상이 뜨면서 말을 이탈을 강요합니다. 떴을 때 상사타 진행되고 차장군. 아무래도 여기서는 여기서 상대방이 기권을 했는데요. 왜냐면 사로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이제 마가 진입을 하게 되면서 또 말을 걸거나 아니면 차가 또 진입하는 수가 있겠죠. 물론 이런 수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인 수가 안 되기 때문에 아마도 상대가 내렸을 때 마가 이렇게 뜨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선수양 귀마 대 후수 귀마 기보를 만나보았고요. 영상 시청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